안녕하세요. 진동이 필요한 순간 마음진동입니다. 은퇴하고 나니 경조사에 참석하는 게 예전 같지 않죠. 몸도 예전 같지 않고 경제적으로도 부담스럽고 마음은 괜히 서운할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퇴 후 경조사를 어떻게 챙기면 좋을지, 그리고 그 자리에 섰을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을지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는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행복을 나누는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은퇴하고 나서 경조사 챙기기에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젊었을 땐 그냥 당연히 다녀오던 자리인데 이젠 다녀오고 나면 몸이 축 나버리고 다음 날까지 피곤이 이어지죠. 이건 단순히 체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제는 내 몸과 내 마음을 더 지켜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돈 문제도 있습니다. 조금만 내는 거지 뭐 하던 축의금, 부의금이 연금 생활에서는 큰 부담이 되죠. 경조사가 몇 번만 겹쳐도 한 달 생활비가 휘청합니다. 그럴 때 내가 이 나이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생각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마음이 상할 때도 있습니다. 경조사 자리에 가면 늘 듣는 말 있죠. 너 아들 뭐하냐? 딸은 시집 갔냐? 손주는 있니? 웃으며 대답은 하지만 속으로는 씁쓸하고 상처가 남습니다. 무엇보다 인간관계가 달라져야 합니다. 은퇴 전에는 넓게 사람을 챙겼지만 은퇴 후엔 좁고 깊게 챙기는 게 맞습니다. 많은 사람 다 챙기려다 보면 정작 내 마음이 늘 지쳐버리거든요. 이제는 진심으로 웃어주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몇 명의 친구, 가족이면 충분합니다. 그게 진짜 행복한 관계 아닐까요? 여러분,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노년의 삶은 타인의 잔치가 아니라 내 인생의 잔치가 되어야 해요. 경조사 때문에 몸도 지치고 마음도 상하고 돈도 빠져나가고 시간까지 빼앗긴다면 결국 내가 손해잖아요. 그렇다고 무조건 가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정말 소중한 자리, 내 마음이 가고 싶은 자리는 가세요. 하지만 의무감 때문에, 남의 시선 때문에 가는 경조사라면 이제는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은퇴 후 경조사 어떻게 챙기면 좋을까요? 미리 나만의 기준을 정해두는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준이 없으면 매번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지치고 남 눈치 보느라 마음만 더 힘들어지거든요. 일. 가까운 친척이나 평생 인연인 절친의 경조사라면 가능하면 챙기세요. 그건 마음이 가는 자리잖아요. 하지만 멀리 떨어져 있고 교류가 거의 없는 인연이라면 굳이 몸을 힘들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전화 한 통, 정성스러운 메시지로도 충분히 마음을 전할 수 있어요. 이. 이동 거리도 중요한 기준입니다. 한두 시간 거리는 다녀올 수 있지만 하루가 꼬박 걸리는 먼 곳이라면 무리하지 않는 게 현명합니다. 이럴 땐 축의금만 보내는 것도 지혜로운 선택이에요. 내 몸 건강이 먼저니까요. 삼. 경조사비, 이것도 내 형편을 기준으로 정해두세요. 억지로 남과 맞추려다 보면 생활이 힘들어집니다. 나는 십만 원까지만 한다 하고 선을 정해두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사. 친구 자녀 결혼식도 기준을 두면 좋아요. 첫째 아이 결혼식은 직접 참석하고 둘째부터는 축의금만 보내거나 축하 문자로 대신하는 것. 이렇게 정해두면 매번 고민하지 않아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혹시 비교하는 말, 불편한 말을 듣게 된다면 이렇게 마음먹어 보세요. 저 말은 그냥 인사치레일 뿐이지 내 삶을 다 이해하는 건 아니잖아. 이렇게 내려놓으면 훨씬 덜 상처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나는 나대로 행복하게 잘 살아가고 있다. 이 자부심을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남의 기대를 채우는 게 아니라 내 기준에 맞춰 선택하는 것. 그게 은퇴 후 경조사를 지혜롭게 챙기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짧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특히 은퇴 이후의 시간은 더욱 짧고 더욱 소중합니다. 경조사는 무조건 다 가는 게 아니라 내 기준에 따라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 그게 지혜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의 울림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